어디서 하는 대화야? 심지어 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마왕이야. 왜 떨어지지 않는 거야? 너 따위 윌리엄의 일부밖에 되지 않는 주제. 역시 둘 다 내 일부였구나. 그러니까 이쪽은 그냥 내 맘 편한 대로 내 작품을 하고 싶은, 그냥 나 맘 편한 대로 있고 싶은 나고, 이쪽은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의 관심을 받고 싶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자신이고. 너야말로 사라지라고. 너도 어차피 윌리엄의 한쪽 면밖에 되지 않으면서. 나야말로 윌리엄의 본심이야. 너는 거짓이고. 아니, 둘 다겠지. 너희 둘을 사이에 두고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게 지금의 윌리엄이겠지. 윌리엄이 정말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 윌리엄을 사랑받는 인간으로 만들어주는 게 내 역할이야. 친구 따윈 필요 없어. 윌리엄에겐 망상 속에 친구만 있으면 된다니까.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했는데도 어떻게 할 거야? 그랬었어? 이걸로 괜찮아. 윌리엄의 자신도 몰랐던 소망은 이루어졌으니까. 자신도 모르는 소망이라고? 그래. 윌리엄이 걸어간 길을 돌이켜봐. 먼저 교회 신부님. 매일 교회 참회실에서 육친이 되어 이야기를 들어주셨지. 저기 이거 잠깐 사담이긴 한데 제가 이 음악을 겁나 무서워해요. 저 이거 이 음악을 맨 처음 들었을 때부터 되게 무서워했거든요. 지금 이 얘기하면서 뒤에서 계속 흘러나오니까 너무 좀 소름 돋아가지고 무서워. 매일 교회 참회실에서 육친이 되어 이야기를 들어주셨지. 하지만 1950년에 심장 발작으로 세상을 떠났어. 아! 1950 런던! 아까! 네가 집요하게 굴었으니까 심장에 부담이 갔을 수도 있겠네. 그 다음이 친구인 에드워드. 아까 내 그림이 훌륭하다고 말해준 그 친구죠? 이 친구. 생명의 은인이야. 이 녀석과 만난 날이 내 기념할 만한 생일이었지. 나는 아틀리에에서 쫓겨났지. 네가 그림을 그리게 되었어. 비약적으로 표현력이 향상된 것은 내 공적이잖아. 겉봐, 결국 놈은 배신했어. 하지만 이번엔 괜찮아.
정신과 의사인 베슬렘 선생님. 이 사람이야말로 이상적인 아버지였어. 윌리엄이 지금까지 사람들을 만나오면서 찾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자신의 지금의 이 엄격하고 무섭고 아픈 아버지를 대신한 이상적인 아버지였구나. 그게 친구의 관계든 신부님과 나의 관계든 결국엔 이상적인 아버지를 찾기 위한 거였어. 이상적인 아버지였다고? 그래. 윌리엄은 쭉 이상적인 아버지 찾기 여행을 하고 있었어. 베슬렘 선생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칭찬해 주었어. 그림 같은 거 그리지 않아도 된다고 말해줬다고. 너는 의존할 수 있는 아버지를 대신할 남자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었던 거냐? 어째서 수치스러운 것도 모르는 거야? 이런 철면피도 정도가 있지. 이 얼마나 꼴사납고 바보 같냐고! 아니 근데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이 내 부모를 닮은 부분이 보일 수도 있고 내 가까운 누군가의 어떤 부분과 닮아 보일 수도 있고 이건 자연스러운 거야, 인연을 만나가면서. 그러면서도 내가 지금 만들어가는 인연은 내 또 다른 인연과는 또 다르다는 걸 알게 되고 그러면서 만들어가는 게 인연이잖아. 비참하고 연약한 데다 한심한 놈, 기생충 같아. 부끄러운 일 따윈 없어. 이봐, 윌리엄은 아직 3살밖에 안 되는 어린애라니까. 칭찬하고 지시해줄 사람이 필요해. 마리오네트에겐 인형사가 필요하다고. 닥쳐, 닥쳐! 작작해. 기분 나쁘다고 생각할 거야. 이상한 놈이라고 생각할 거라고! 아, 움직인다. 이 둘이 윌리엄의 마음속에서 싸우고 있었구나. 그래? 이야기가 안 돼. 그래? 뭐지? 나는 뭘 해야 하지? 어! 어떻게 할 생각이야, 윌리엄?
윌리엄, 부탁이니까 다시 많은 사람들이 감동할 만한 그림을 그려줘. 조금 쉬었다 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거야. 할 수 있어. 조금 더 힘내서 기대에 부응해줘. 이사하고 싶어. 이 집에서 좀 더 튼튼하고 안전한 집에. 윌리엄의 마음속엔 안전한 장소가 없어. 자존심이 갈기갈기 찢어진 것도 모르는 거야? 근데 저 두 마음은 크든 작든 같이 존재하는 건 어쩔 수 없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면? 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 여보세요? 거기 있는 건 누구야? 윌리엄이야, 윙키야, 윌리야. 그래, 나는 나야. 윌리엄이야. 이 전화를 받고 있다는 건 또다시 미로에서 헤매고 있는 거구나. 똑같은 곳을 빙빙 돌면서. 하지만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조금씩 알게 되었어. 윌리도 윙키도 둘 다 나에게 필요한 존재야. 그게 맞지. 그리고 애초에 한쪽을 없앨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이게 또. 둘 사이에서 계속 균형을 잡아나가면 자신도 타인도 만족할 만한 작품을 그릴 수 있을 거야. 서로 대립할 게 아니라 협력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 친한 친구인 에드워드 이야기를 할까? 그가 나 이외의 화가들을 칭찬하거나 흥미를 보일 때마다 나는 몹시 불쾌했어. 마음을 바꾸지 말아줬으면 했어. 미워하고 원망했어. 그리고 그가 화가로서의 재능을 보이기 시작했을 때 그것은 솔직히 기뻐할 수 없었어. 겉으론 사이 좋아 보이는 주제에 질투로 가득 차 있었지. 이제 한계였어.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추악함을 견딜 수가 없었어. 뭔가 이거 약간 다크한 뮤지컬 보고 있는 것 같아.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 너무 어리석은 생각이었어. 결국엔 검은 개가 왔어. 슬럼프가 왔다는 거였죠, 이게. 몸이 움직이지 않게 되어 이런 꼴이 되어버린 건 인정받고픈 욕구에 계속 휘달렸어. 음악을 하든 그림을 그리든 사람은 가슴이 뛸 만한 작품을 만났을 때 만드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경의와 호의를 가지게 되지 않아? 그땐 미술관에서 처음으로 남에게 작품을 칭찬받고 사막 가운데에서 물을 마신 것 같은 기분이 되어버렸어. 평가받는 것에 중독되었어. 나는 자만심을 알았지. 예술에 대한 열정을 나는 버렸어. 겉보기엔 훌륭하게도 텅 비어 있었어. 내 자신이 싫으니까 좋아하고 싶었어. 아, 이 얼마나 바보 같은지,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인지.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었어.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건 성장했다는 거야. 이제 심어진 자기 혐오와 자기 부정으로부터 빠져나가자. 줄곧 완벽해야 한다고, 실패해선 안 된다고 소심한 자존심에 사로잡혀 있었어. 신자답게, 적극적으로, 섬세하게, 예술가답게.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예술가라고 한다면 예술가답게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자신답게 사는 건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인간적인 거야. 인간적이라는 건 미완성인 채로 계속 있어도, 불완전해도 그런 채로 용기를 가지는 그런 걸 말하는 거 아닐까? 자신도 다른 사람들 중에서도 쭉 완벽하게 있으려 해온 사람이 있겠지. 하지만 그런 일은 불가능한 거야. 어느 누가 봐도 완벽한 작품 같은 건 있을 리가 없으니까. 완벽한 인간 같은 건 어디에도 없어. 자, 앞으로 나아가자. 과거는 끝났어. 나아갈 수 있다.
뭔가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뭔가 좀 완전히 남의 일이라고도 할 수 없는 말들이 중간중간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 윌리엄만의 이 경험이나 마음도 물론 있지만 그 사이사이에서 조금씩 보인단 말이죠. 부모님 앞에서 늘 착한 아이가 되려고 해왔었어. 헨리 신부 앞에선 좋은 신도였지. 에드워드 앞에선 좋은 화가였고 좋은 친구로 있었어야 했을 터인데. 뭔가 예술가로서라기보다는 사람으로서 좀 몇 군데가 보여. 진짜 우정을 몰랐으니까. 친구와 서로를 너무 숭배하고 말았지. 자신밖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했고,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 착각해 자신밖에 생각하지 않았어. 응? 어? 지금도 비평가 윙키의 소리가 들려. 언제나 자기 자신이 가장 큰 적이었어. 안쪽에서 늘 공격받고 있었어. 윙키와 윌리는 화해하고 싶어. 틀림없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모순된 감정이 내면에 동거하고 있어. 그치. 내 사람이라면 어쩔 수 없지 않을까? 그거는. 막을 수도 없잖아. 컨트롤 할 순 있어도. 타인과 관계를 맺는 법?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걸 사람에게 해줘. 성경의 가르침이야. 아주 중요한 것을 잊고 있었어. 여기서 돌아가면 주위 사람들에게 전할게. 내 그림을 좋아해줘서 고맙다고. 그랬더니 겨우 자신을 좋아해야 할 것 같아졌어. 어? 응? 어? 그리고 윌리엄은 이 꿈이라고 해야 할지 자기 마음속의 세상 속에서 눈을 뜨게 되네요.
아, 좋은 게임이었어요. 좋은 게임이었더랄까. 이게 빠져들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었어요. space debris님, 감사합니다. 어? 둘을 받아들였구나. 받아들였다기보다는 인정했다는 게 맞겠죠? 원래 있었으니까. 원래 있었던 두 마음인데 둘 중에 하나를 꼭 선택해야 한다는 강박감에 시달려서 지금 계속 헤매고 있다가 인정한 거죠. 원래 있던 건데 받아들인 거지. 아, 재밌는 게임이었다. 뭔가 뮤지컬 한 편을 보는 게임이지 않았나 싶어요. 연출도 그렇고 뭔가 BGM도 그렇고 약간 BGM이 왜 이게 오케스트라 음이었잖아요. 이게 전체적으로 바이올린과 첼로와 피아노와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진짜 오페라래 그 뮤지컬에서 아래쪽 오케스트라 분들이 연주하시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해가지고 되게 약간 뮤지컬 보는 느낌으로 빠져들어서 플레이했던 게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심정적으로? 심리적으로 좀 오싹한 게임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좀 이렇게 내 감정이랑 오버랩되는 부분도 약간 있고 하니까, 야, 진짜 굉장히 깊게 감명을 받았어요, 이거. 뭔가 약간 이런 분위기에 책이 읽고 싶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 플레이했네요. 에셔의 집, House of Escher 였습니다.